일단 CSR이라고 하는 것과 CSV가 어떻게 다른지, 또 CSR에서 CSV로 변화되는 패러다임의 전환 속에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뭔가 이해할 때는 뭐가 제일 좋냐 하면 비교해 보면 제일 좋아요. 일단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CSR과 공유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CSV를 몇 가지 요소별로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기본 가치는 CSR 같은 경우는 사회에 대한 책임, 의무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CSV는 완전히 달라요. 기업과 사회 두 당사자한테 모두 이익이 되는 그런 컨셉이에요. 딱 들어봐도 CSR이 좋겠어요? CSV가 좋겠어요? 기업한테는 또는 개인한테든 사람은 이익에 반응하게 되어 있거든요. 기업도 똑같아요. 이익에 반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잔뜩 의무만 주고 책임만 있는 것보다는 뭔가 이익이 된다면 거기에는 눈이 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외부 영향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CSR은 기업의 사회적 이미지라고 하는 것을 향상시키는 어떤 방향으로 요구가 있는 겁니다. 근데 공유가치 창출 CSV는 사회와 기업의 공존이라는 관점에서 시작된 운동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기업의 이익 관점에서 보면 CSR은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이익과는 무관합니다. 하지만 CSV는 이익과 연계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CSR은 예산을 적당히 제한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이 활동을 통해서 이익이 생긴다면 기업은 예산을 써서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 한계선까지 가보려고 할 거예요. 그리고 연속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봐도 CSR은 아무래도 비용을 계속 쓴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인 측면이 약간 약하고 소극적인 대응을 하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그게 본능이죠. 예. 근데 CSV는 지속성이 강해요. 왜냐하면 이게 인센티브가 본능적이거든요. 그리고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려고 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CSR은 대표적으로 공정한 구매 활동, 약간의 책임이죠. 네, 이런 요구라면 CSV는 공급사 육성, 서로서로 이익이 되는, 그를 통해서 공급자와 구매자가 상호 이익을 창출하는 형태로 구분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CSR이라는 활동과 CSV라고 하는 활동 간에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 금방 이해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CSV라는 활동으로 기업의 사회적 기여라는 커다란 요구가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그러면 공유가치 창출과 상생협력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구매 공급 관리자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이해를 해보면 어떻게 이해를 구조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supply chain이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supply chain에 우리 기업을 중심으로 고객 측이 있을 거고 또 공급 측이 있을 거고요. 또 supply chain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공유가치 창출하는 방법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고객 측에 대해서 이걸 영역 1이라고 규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영역 1에서는 제품하고 시장에 대한 재해석을 통해서 공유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급 측 영역 2죠. 이쪽으로는 이제 공급 사슬 내에 생산성을 혁신하는 쪽으로 공유가치 창출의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망을 둘러싸고 있는 지역의 집단 클러스터의 발전, 지원 이런 형태로 구분해서 공유가치 창출과 상생협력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프레임으로 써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각각의 영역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책을 읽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에서 그 영역 1, 영역 2, 영역 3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supply chain과 가까울수록 우리는 익숙한 개념일 테고요. Supply chain과 약간 거리가 있는 영역 3에 대한 내용은 살짝 이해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supply chain을 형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것 하나가 이제 supply chain을 흐르는 물건의 흐름과 그에 대한 대가로 역으로 흐르는 돈의 흐름이 있고, 그리고 supply chain 전체를 왔다 갔다 하는 정보의 흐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영역 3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돈의 흐름을 조금 더 확장해서 이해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역 3의 돈의 흐름의 확장이라고 하는 형태를 연구하고 있는 분야라고 말해볼 수 있는 게 바로 Supply Chain Finance입니다. Supply Chain Finance를 통해서 그 공급사를 도울 수도 있고 또 불확실성 같은 거를 hedging하는 방법, 뭐 이런 다양한 형태, 아직은 연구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분야이지만 그런 형태의 접근으로 영역 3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넓혀보는 방법도 하나의 좋은 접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supply chain finance와 관련된 연구들이 아직 그 국내를 포함해서 세계에서 많이 연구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분야를 조금 더 먼저 찾아보고 그런 걸 통해서 구매 공급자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 또는 기업의 사회적 기여 또는 공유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이 동반성장 프로그램에서 간단하게 이 책의 저자가 설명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일단 먼저 공정해야 되겠고, 그런 다음에 서로 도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서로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공정하자, 돕자, 나누자라고 하는 프레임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laughs> 저는 약간 좀 보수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최정욱 교수께 이제 수업을 받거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공정하다 정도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돕자와 특히 나누자라고 하는 부분은 받아들이기 좀 힘들 거다라고, 힘듭니다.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공정하자, 돕자, 나누자는 구매의 관점이에요. 지금 책에서 설명하는 거는 대체로 다 구매의 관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구매 관리니까. 구매의 관점에서 공정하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 하면 계약을 하면서 계약된 내용을 따르자라는 거예요. 임의 변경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게 건설과 관련된 내용에서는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단가를 조금 더 합리화하는 거, 이게 공정하다 영역에 속해요. 그리고 하도급법과 관련된 공급자의 기술을 무단으로 탈취하는 거를 금지하는 이런 것들을 공급자 관점에서, 공급자가 아니고 구매자 관점에서 공정하다라고 하는 활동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그보다 더 높은 단계에서 돕자라고 하는 개념에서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 재무적인 도움, 기술적인 도움, 인적 자원의 지원, 경영의 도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재무적인 도움은 연구비를 나눈다든지 또는 연구비 지원을 통해서 성공한 프로젝트를 그 이익을 공유한다든지 또는 공정 기술과 관련된 지원을 한다든지 공급사에 약간은 좀 지원이 필요한 인적 자원을 이렇게 지원한다든지 또는 경영적인 것까지 점검을 해주는 그런 게 돕자라고 하는 영역에 속해 있어요. 사실은 이 국내 대기업의 상생협력팀, 이런 팀에서 하는 활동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높은 단계에서는 성과를 공유한다든지 우수 공급자를 포상을 통해서 아, 이 기업은 예를 들면 뭐 인텔이나 삼성 이런 데 우수 협력사입니다 라고 하는 어떤 타이틀을 가지게 되는 거죠. 또는 그 공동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얻어진 성과를 서로 나누는 그 기여한 기여의 가중치만큼 나누는 그런 형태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할 거는 공급자 관점이에요. 이 책에서는 안 나오는 게 공급자 관점입니다. 공급자 관점에서 공정하자는 뭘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관점이 많이 달라요. 요구사항 지키고 구매 단가 합리화하고 공급자 기술 보존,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걸 굳이 공정하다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넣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그건 당연히 포함시켜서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재무적, 기술적, 경영적 지원 안 해도 돼. 우리 그런 것까지 바라지 않아. 우리 그런 것까지 간섭하는 거 싫어해. 그게 바로 하도급법에 있는 경영 간섭 금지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런 거 안 해도 좋으니까 기본만 지켜줘. 그리고 성과 공유 안 해도 좋은데 원자재 가격 올라가는 거는 부담해 줘야 되겠어. 뭐 이렇게 약간 더 복잡한, 보다 폭넓은 형태로 공급자 관점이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공정하자, 돕자, 나누자라고 하는 이 단계를 구매자 관점의 활동뿐만 아니라 공급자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조금 균형 있게 생각을 해보면서 동반성장 프로그램 또는 다니시는 회사의 규모가 좀 커서